안녕하세요. 외바늘을 진행하는 박남수입니다. 어, 제가 아, 요, 요즘 이제 지금 서 있는 곳은 아, 지금 뭐 시기적으로 많이 안 좋아요. 여기저기 다녀봐야 진짜 입질 한번 못 보고 뭐 다섯 명씩 다녀서 뭐 일주일째 입질 한번 못 보고 그렇습니다. 욕심을 부리면 너무 좀 과욕인 것 같아요, 시기적으로. 그래서 마음을 비우고 어, 모처럼 만에 아기자기한 낚시를 한번 하러 왔습니다. 찌올림, 멋있는 찌올림도 보고, 어쨌든 뭐 그 붕어 구경할 수 있고 조용하고 아담한 소류지에서 모처럼 어, 생미끼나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제가 어, 이곳에 도착해서 배를 띄워 가지고 이제 작업을 했는데, 전에는 작업을 하면은 너무 뜨거우니까 작업을 하다 어, 이러면 잘, 이러다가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은 해만 안 뜨면 좀 낫습니다. 이제 가을로 들어가는 길이에요. 어쨌든 뭐 이렇게 나름대로 구멍을 이쁘게 판다고 팠는데 너무 덥고 수심이 깊다 보니까 좀 마음에 들지는 않지만 그래도 정성을 다해서 팠습니다. 하여간 아담하고 이쁜 소류지에서 어, 모처럼 만에 생미끼 외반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속도보다 중요한 것은 방향이라고 했다. 속도를 내려 욕심을 내면 방향을 잃는다. 방향을 정했다면 묵묵히 향하면 되는 것.
어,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아담하고 예쁜 소류지에서의 늦여름의 붕어낚시.
육 번.
붕어를 만나기 위한 여정. 외바늘을 시작한다.
어, 이거 사이즈 된다. 이거 사이즈 돼. 어, 어, 감았어. 아, 사이즈 되는데, 이건? 감았어.
마름과 떼짱에 발달한 평지형 저수지. 토종터를 찾았다. 오늘은 옥수수와 생미끼로 이곳의 붕어를 공략해볼 요량이다. 처서가 지났지만 아직도 낮엔 수온이 높다. 힘든 시기지만 오늘도 한 수의 붕어를 꿈꾸며 대편성을 해나간다.
어, 낚싯대는 열, 열 대를 편성을 했습니다. 가장 짧은 데가 사십 대부터 가장 긴 데가 오십삼 대까지 폈고요. 수심은 그 제일 상류에 속하는 제일 좌측대가 일 미터 한 사십 정도, 어, 하류에 속하는 제일 우측대 긴 데가 한 이 미터 정도 됩니다. 이 저수지가 전체적으로 수심이 깊어요. 어, 그리고 마름은 상류에 한 이 수면적이 한 사십 퍼센트를 덮고 있는데, 어저께 제가 배 타고 작업하려고 들어가니까 노로 저으면 이렇게 구멍이 싹 나겠다, 지나고 나면 싹 막혀, 막히고 이런 상태입니다. 어, 마름을 밑에 뿌리까지 제거해서 옆에 다 올려 가지고 이제 마름구녕에 어, 찌 열 대를 세우고 오늘 밤에 어, 열 대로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수위가 안정되고 수초가 발달해 포인트로서는 좋은 곳이다.
미끼는 어, 채집망을 넣었는데 어, 참붕어하고 새우낚시 위주로 하려고 어, 채집망을 일단 세 개를 넣었는데 잘 안 들어가요, 여기가. 그래서 저 옆에 있는 소리재에다 넣어놓고 왔는데 이제 이때 이따가 한번 이제 건지로 이제 갔다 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붕어 새우 낚시를 하려고 그러는데 아, 잘 안 들어가 가지고 한번 그게 한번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모처럼 생미끼 낚시를 하려는데 채집에 어려움이 있다. 옥수수와 새우, 참붕어, 징거미 있는 미끼를 활용해 최대한 효과를 누릴 수 있도록 해보고자 한다. 오후로 접어들수록 시원한 바람이 불어온다.
어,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작은 붕어가 나온다.
음. 일 번, 어, 사삼대입니다. 옥수수 이제 막 찌 맞추고 그러면서 옥수수 껴놨는데 옥수수에 나온 겁니다. 한 뭐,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돼, 돼 보입니다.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어. 좌측에 가장 얕은, 얕은 곳 쪽에, 얕은 곳에서 첫 고기가 나온 거, 조그만 거. 역시 토종토답게 조그만 거가 첫 붕어로 나와줍니다.
밤낚시를 준비할 시간. 생미끼에 좋은 크기의 붕어 한 마리만 나와주길. 오늘도 간절함을 담아 찌불을 밝힌다. 수초 구멍 사이로 찌가 잘 들어간다.
아이고 참, 찌 참 이쁘게 내려가네. 그냥 슬로우 슬로우네. 그냥 찌가 내려가는 게.
이제 주사위는 던져졌다. 먹이 활동 여부는 붕어에게 달려있다.
어, 날이 어, 이제 슬슬 어두워지면서 이제 그 찌불을 밝혔습니다. 음, 열대 찌불을 밝혔고, 미끼는 어, 제가 참붕어 낚시로 모처럼 만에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채집이 잘 안 돼요. 참붕어가 전체 잡힌 게 사이즈가 너무 작아가지고 어, 미끼를 쓸 만한 거는 한 한 일곱, 여덟 마리 정도 됩니다. 그래서 아껴서 지금 몇 대 참붕어 넣고, 그 다음에 새우도 한 대 넣고, 새우도 너무 작아요. 그래서 미끼를 쓸 만한 거 한 대 꼈고, 징개미 있는 거를 어, 껍질을 벗겨 가지고 어, 징개미도 한 대 넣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옥수수를 꼈고요. 음, 그 제가 어제 배를 띄워 가지고 이제 작업을 해놨는데, 미리 해놨는데, 음, 옥수수 수심이 전체적으로 깊어요. 근데 이 창무가 그나마 이제 좀 얕은 편인데, 음, 오늘 어저께는 안 했고요. 작업만 해놓고, 워낙 날씨가 더워서 작업 한번 하면은 힘듭니다. 그래서 어, 작업을 하고 하루 쉬었죠. 이제 오늘 촬영을 위해서. 그리고 이제 저도 오늘 작업을 해놓고 첫 이제 낚시를 하는 건데, 음, 좋은, 어저께 보니까 저 경계면에서 붕어들이 사이즈 좋은 것들이 놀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것들이 있으니까, 시기는 아직 조금 일르지만 좋은 것들이 있으니까 저한테 운이 된다면은 좋은 붕어가 촬영에 한번 나와줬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 외바늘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힘든 시기 잘 버텨왔다. 스스로를 다독이며 힘차게 밤낚시를 시작해본다. 어둠 속에서 반짝이는 찌불을 등대삼아 오늘도 항해를 시작한다. 거친 파도를 만날지 알 수 없는 항해의 시작. 오늘은 마음을 조금 내려놓고 낚시에 임한다.
이때 찌불의 움직임이 보인다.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에이, 잔챙이 또. 찌는 멋있게 올려네. 예. 예. 참붕어 조그만 거 하나 있던 거, 그걸 꼈더니 <laughs> 토종터다운 붕어 나오네. 야, 이분 크네. 토종터다운 붕어가 나와. 징개미 한번 껴보자.
오늘의 히든 미끼. 아껴둔 징거미 미끼를 끼워본다. 생미끼가 많지 않아 아쉽다.
띠가 들어가가지고 좋은 붕어 한 마리를 유혹해봐라 이놈아. 음, 마지막 하나 남은 건데 이거 마지막 하나 남은 거야. 아유, 굿이다. 굿이야.
징거미는 대체로 크기가 커서 물었다 하면 대물인 경우가 많다. 씨알 선별력에 뛰어난 징거미 미끼가 좋은 붕어 한 수만 데려와 주길 바란다.
올렸다 내렸다 하죠. 올라온다 올라온다. 징개미 크게 나온 거구나.
아직은 잔챙이의 소행으로 보이는 입질만 있다.
어, 지금 이제 밤에 밤 어두워져서 낚시를 이제 한 두어 시간 좀 넘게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해봤는데 한 첫 고기가 한 이십, 한 일, 이 센티미터 되는 거 한 마리 나왔고, 옥수수에. 그 다음에 어, 또 한 마리가 나왔는데 자랐어요. 한 이십 센티미터, 십, 십칠, 칠, 한 십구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되는 게 또 한 마리 나왔고, 밤에. 그 이후에 좀 조용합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육 번대가 제가 그 징개미를 참 뭐 새우 이런 게 없어가지고 징개미 큰 거를 하이바 껍데기 까가지고 그걸 넣었어요. 그러니까 살덩어리만 이만해요. 깐 새우만한데 그, 그게 쫙 살짝 올리더라고. 그러더니 한 오 분 있으니까 그게 싹 올라와요. 그래서 다 올리길 기다렸는데 다시 싹 내려갑니다. 그래서 또 다시 싹 올려요. 근데 그게 짠챙이에요. 근데 그게 제대로 된 거 같았으면 천천히 몸통까지 딱 올려줬으면 그거는 사이즈가 한번 나왔다 그러면 그러면 이제 괜찮은 거예요. 제가 옛날에 그 징개미 같은 거 이런 걸로 큰 거 아껴뒀다가 진짜 밤에 고기를 한 마리 잡아 나올 만한 시간이 됐을 때 이제 그런 거를 싹 껴가지고 진짜 사이즈 좋은 것들을 몇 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붕어들이 새우도 먹, 먹으면은 그 위에 그 각질 있잖아요. 해, 머리 있는데 투구 딱딱한 껍질 같은 거는 소화 안 되면 다 나중에 다 그거 뱉어내고 이래요. 겨내고 이러죠. 그러니까 뭐 새우, 그 징개미 살도 어차피 붕어들이 징개미 껍데기 까가지고 살 이만한 거 넣어놓으면 좋아합니다. 그리고 그 두개골 있는데 그 비슷한 냄새가 확 나요. 벗기면은. 그때 넣어놓으면 입질이 빨리 들어옵니다. 거의 오 분 십 분 만에 받은 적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징개미를 상당히 좋아하는데 몇 마리 아꼈던 거 하나 꼈더니 그게 들어가자마자 얼마 안 돼서 올라오는 줄 알고 진짜 긴장했었습니다. 이 저수지가 수심이 상당히 깊어요. 그리고 지금 시기에는 웬만한 저수지들이 수위가 오십 퍼센트 전후예요. 다 비가 안 와가지고 가뭄이 들어서. 근데 여기는 지금 무너미로 물이 넘습니다. 그리고 수심이 막 이 미터가 넘어요. 요 조금 밑에만 해도 제일 얕은 데라고 제가 여기서 작업을 하고 앉았는데 여기도 우측대 같은 경우는 한 이 미터가 납니다. 수심이 거의. 근데 이런 수심이 깊은 데들은 이제 제가 물통이라고 그래요. 물통. 물 담아두는 물통, 그런 의미로 물통 저수지라고 그러는데, 이런 데들이 사이즈 좋은 것들이 있어요. 근데 잘 안 나오죠. 이, 이 소류지구 대형지구 간에 이 물갈이가 돼야 됩니다. 물이 빠졌다 비 오면 다시 차주고 오름수위가 있어주고 갈수기가 있어주고 이래야지 그 오름수위 탈 때 큰 고기가 나오고 뭐 이런 이 나오는데, 수심이 깊으면서 물이 평상시에도 안 빠지는 저수지. 지금 시기에도 무넘에 물이 넘는 정도면 여기 물을 안 빼는데요. 그럼 이런 데는 진짜 사이즈 좋은 게 있는데 잘 안 나오죠. 근데 이런, 이런 데 호기는 어떤 해, 어떤 해에 물을 빼게 좀 빠지는 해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물이 좀 빠져가지고 한 일 미터고 뭐 이렇게 물이 빠졌을 때 보면은 그때 한 번씩 좋은 사이즈들이 나오죠. 근데 뭐 어쨌든 제가 나름대로 최, 그 뭐 작업도 하고 최상 좀 얕은 수심대를 노려서 저 마른 구멍을 파고 했, 했는데 뭐 저 문이 있다면은 뭐 아무 때고 항상 가능성은 있기 때문에 이, 이거 저수지에 노란 붕어 사이즈 좋은 거를 영상에 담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간간히 짠 것들은 입질을 하는데 옥수수에도 밤, 이제 밤이 조금 몇 시간 지나니까 옥수수에도 약간 조용해집니다. 요 시간대 새벽 수심이 좀 깊으니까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여기가 새벽 허 동틀 때하고 동틀이 막 동터서 막 아침 그때 가능성이 좀 있어요. 수심이 깊은 데들은 그때 좀 가능성이 있죠. 하여간 뭐 저한테 뭐 오늘 좋은 운이 따라준다면은 잘 안 나오는 곳에서 좋은 붕어 한 마리 영상에 담았으면 하는 바람으로 계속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확실히 밤 기온이 달라졌다. 좋은 붕어로 이 여름의 마지막을 장식할 수 있을까? 오늘따라 시간은 더 빨리 가는 듯하다.
어, 육 번. 이것도 징개미인데 하나 껴져 있는 거 징개미.
다시 찾아오는 예신.
어, 어, 이거 사이즈 된다. 이거 사이즈 돼. 어, 어, 감았어. 아, 사이즈 됐는데 이건 감았어.
이야, 제법 묵직하다. 대형급 붕어일까?
이게 징개미 큰 거 낀 거잖아. 그죠? 이거 아까 낀 거. 사이즈가 좀 돼, 이거는. 뭔지 모르지만. 어휴. 야, 떼짱 버겁네. 어, 나왔다. 어, 요거 사이즈. <laughs> 그래도 괜찮네. 이야, 이야. 줄에 걸려가지고 안 나와서 진짜 큰 줄 알았더니 큰 건 아니고 좀 낫네. 이야, 징개미. 아, 요게 그 사 번대, 그 사팔대인데, 좀 아까 그 제가 징거미를 멘트를 하고 징거미 딱 큰 거 하나 아껴뒀던 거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짠챙이 한 마리 잡은 다음에 그 한 마리 한 개 아껴뒀던 징거미를 하이바 벗기고 꼬랑지 자른 다음에 다리 떼어내고 이렇게 꼈습니다. 우리 감독님이 그걸 찍었어요. 다는 거를. 그게 거의 깐새우 수준이에요. 엄지손, 엄지손가락만 하죠. 그걸 달아서 넣었는데 야, 이게 올라오더니 싹 올라오더니 더 올라가게 됐더니 쓱 내려가면서 옆으로 끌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챘는데 이게 마름 줄기, 제가 작업해 놓으면서 마름 줄기, 그 이 옆 대와 대 사이에 격벽, 격벽이 있어요. 마름이 안 보이더라도 밑에 줄기는 남아 있걸랑 거기에 이게 감았어요. 그래서 당겼더니 어, 무게감이 좀 나가요. 그래서 솔직히 요번에 좀 큰 건 줄 알았습니다. 그랬더니 옆에 때 또 감고 이래 가지고 나오는데, 야, 요번에 나오면 요건 괜찮은 거겠는데 그랬더니 아, 턱걸이 월척 되겠습니다. 징개미의 그, 그 위력입니다. 이게. <laughs> 그나마 이 토종터에서 월척이 지금 쉽지가 않은 시기인데, 어저께 그 저희 일행들이 해봤더니 전부 다 다섯 치, 여섯 치 이런 걸로 마리수가 좀 나왔었습니다. 근데 월척이 쉽지는 않은데 그래도 징개미의 월척이 나왔습니다. 아, 진짜 깜짝 놀랐네. 좋은 거 한번 하는 줄 알고. 야, 징개미가 없어요, 이제. 야, 참. 턱걸이 월척 되겠어, 턱걸이. 야, 좋은 거 한 마리 한 줄 알았네. 아, 이건 던져야지.
묵직한 손맛에 심장이 쫄깃했다. 그래도 예쁜 월척을 만난 것에 감사한다. 그렇게 깊어가는 밤, 이제나 저제나 찌불을 바라보고 또 바라본다.
참붕어예요, 참붕어. 예, 한 마리 있던 거 낀 거예요. 아, 못 먹네. 잔챙이가. 그래, 올려, 올려. 올려, 아이, 올려.
이번엔 손맛이
아이, 잔챙이.
덜하다.
잔챙이. 마지막 새우 참붕어 조그만 거 하나 있던 거 꼈던 게 참붕어야. 옥수수는 안 건드리네. 이거는 이렇게 끼 따라요, 붕어가. 한 이십오는 되네, 기록지는. 야, 마지막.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생미끼로 월척을 만난 시간, 수온이 올라가기 전 새벽 타임을 기대해보며 찌를 바라본다.
욕심을 내려놓고 겸손한 마음으로 낚시를 한 시간. 그래도 가는 길 너무 허전하지 말라고 월척을 내어준 저수지에 감사한다.
어, 여기서 요번 촬영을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날이 너무 뜨거워 가지고 어, 해가 뜨기 전에 끝내야 되겠습니다. 입질도 어차피 없고, 제가 잔뜩 그 새벽 타임하고 훤해질 때 수심이 깊어도 그때 기대를 했는데, 훤해지면서 제 좌측에 일 번 대가 한번 입질이 왔어요. 그래서 그걸 걸었었는데 그건 조금 묵직하더라고요. 그러다가 그냥 마름에 감아가지고 떨어졌는데, 그 외에는 제 예상외로 의외로 날이 밝아지면서 입질이 뚝 끊겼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앉아있어봐야 계속 좀 입질이 없고, 좀 있으면 해 뜨면 무지하게 더울 것 같아서 오늘 여기서 이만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이렇게 새벽 되면서 앉아 있어 보니까 입질도 없는 상태에서 꾸준히 앉아 있어 보니까 상당히 이제 가을 냄새가 많이 납니다. 하늘도 높고 몸도 날씨가 서늘해 가지고 약간 춥습니다. 그래서 어, 다음 촬영 때 아니면 그 한 다음 한 두 번 정도 촬영 때부터는 진짜 좋, 좋은 거 노릴 시기가 이제 되는 것 같습니다. 하여간 뭐 좋은 곳에서 올해 뭐 좋은 걸 못 봐가지고 좀 저도 많이 이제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좋은 붕어 있는 곳에서 좋은 붕어를 영상에 담도록 다음에 그런 곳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육 번. 어, 어, 이거 사이즈 된다. 이거 사이즈 돼. 어, 어, 감았어. 월척이 쉽지는 않은데 그래도 징개미에 월척이 나왔습니다. 아, 진짜 깜짝 놀랐네. 좋은 거 한번 하는 줄 알고.